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 FOMC 미팅이 끝났습니다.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한미통화스왑 연장했습니다. 내년 3월 말까지 원달러 약세가 예상이 됩니다. 상품 관련 통화 캐나다 달러 강세 보이고 있으나 원화가 약세, 원달러가 떨어지면서 캐나다 달러 원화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191원 부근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 한 2원 정도 빠졌는데요. 달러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연준이 비둘기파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달러가 약세, 달러 지수가 많이 떨어지면 2년 만에 최저 떨어지면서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도 하락했습니다. 뉴욕 시장에서 다우는 올랐습니다. 미국 증시 전체적으로 올랐는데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금리를 동결하고 신규 부양책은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어떤 제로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자산 매입 속도도 현 수준을 이어가겠다. 이렇게 지속적인 경기 부양 방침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다우는 올라가고 미국채 수익률 떨어졌습니다. 달러 지수 많이 떨어졌습니다. 2년 내 최저치. 달러엔 같은 경우에는 105엔 부근에 거래가 되어 있는데 어저께 아시아 시장에서 장중에 엔화 같은 경우에는 일본 중앙은행 쪽에서 고위관리가 구두 개입을 했습니다. 지금 엔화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따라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로 달러는 강세, 유로 초강세입니다. 초강세 유로 달러. 자, 미국이 코로나가 이제 심각하니까 미국이 유로 뭐 이런 쪽보다 더 나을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유로를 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는 재고가 급감했다는 소식에 유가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0.61 올랐고 나스닥은 1.3 올랐고 S&P는 1.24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 지금 페이스북하고 이런 어떤 미국 기업들이 반독점 규제해가서 의회 지금 저기 청문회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뭐 별다른 뉴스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미국 FOMC가 금리를 동결했다는 소식이 이제 핫 이슈고, 그 다음에 백악관과 공화당 1조 달러 신규 부양책 법안을 이제 공개하고 민주당과 본격적인 협상을 벌이고 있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실업 추가 지원 규모와 책임 보호 법안을 두고 양측 견해차가 여전한 상황입니다. 미국 다른 이슈는 없고 미국 내 코로나 확산 관련 재료가 악재하고 조금 긍정적인 뉴스가 혼조되었습니다. 최근 일부 집중 발생 지역에서 신규 확진자 증가 속도가 둔화됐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고 사망자 수가 크게 증가했다는 것은 나쁜 소식이었습니다. 경기 부양 지속으로 미 증시 올랐고요. 연준 만장일치로 기준금리 동결했습니다.
파월은 경제 회복 미국 바이러스에 달렸다. 트럼프 신규 부양책 협상 견해차 크다. 코닥이죠. 코닥. 제약사 전환 소식 장중에 570% 올랐답니다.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 바이든 승리 시 테슬라 유리하다, 이런 어떤 재료가 있었습니다. 달러 지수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의 최저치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 의회 추가 부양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6월 지표상 경기 둔화, 고용 불안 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미국 경제 지표들 보면은 상품 수지 적자가 706달러로 지난해 5월 753달러 대비 6.1% 줄었습니다. Pending 주택 판매 지수는 16.6% 올랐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올랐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달러 지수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 같은 경우 기술적 반등이 이제 예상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통화들 주요 통화 변동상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유로가 0.56% 올랐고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유로 뭐 초강세입니다. 파운드 0.4 올랐고, 캐나다 달러도 한 0.28% 올랐습니다. 호주 달러 올랐고, 뉴질랜드 달러는 조금 올랐습니다. 달러에 비한 미중 간 긴장은 여전하기 때문에 위안화는 그래 크게 많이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7위안 부근에서 계속 여기 시장에서 위안화는 놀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어저께 코스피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장 초반에 올라다가 많이 조금 상승폭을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0.27 올랐고 코스닥은 0.09% 올랐습니다. 미국 연준 어떤 경기 부양, 그리고 외국인이 계속 지금 사고 있습니다. 사면서 근데 외국인이 삼성전자 주가만 사요. 어저께 삼성전자 주가 6만 넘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외국인이 계속 들어온다면 달러 약세가 이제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달러 강세에 대한 어떤 기대감 조금 버리고 달러 약세도 조금 우려해야 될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최근 보면은 뭐 외국인이 계속, 계속 주식을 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원달러 하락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삼성전자 주식을 사는지 한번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달러 보겠습니다. 원달러 보시면은 1193원 10전에 마감을 했거든요. 뭐 1200원, 어저께는 1200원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예상외로 우리 국내 증시가 강세를 보이면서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원달러가 아래쪽으로 방향을 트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원달러 강세, 지금 바닥은 이렇게 다지고 있습니다. 다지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분위기가 외국인 주식 계속 사고 있죠. 그리고 또 한미통합스왑 기간을 6개월 연장했습니다. 우리 한미통합 이 스왑 이 때문에 이때 이제 그때 6개월짜리로 체결했거든 하면서 이제 원달러 쫙 빠졌는데요. 다시 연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원달러 하락 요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로가 또 강세를 보이면서, 유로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면서 지금 원달러에 이제 부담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190원 무너지면은 1184, 5, 6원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1180원 선도 지금 보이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일단 원달러가 지금 월말 네고 물량도 있고 지금 원달러 하락 요인이 많습니다. 외국인 주식 사죠. 아직까지 증시 계속 올라가죠. 예. 뭐 그 월말 네고 물량 있죠. 이런 부분들은 원달러에 부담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캐나다 달러 보겠습니다. 캐나다 달러도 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캐나다 달러 밑으로 빠지는 게 캐나다 달러, 위로 올라가는 달러, 미국 달러 강세, 밑에 빠지는 캐나다 달러 강세 이야기합니다. 올랐습니다. 최근에 뭐 레인지 거래입니다. 1.33에서 1.3387 부근에 레인지 거래를 하고 있는데 유가가 이제 올랐습니다. 오르면서 캐나다 달러, 그런데 다른 통화들에 비해서 뭐 호주 달러나 유로나 뉴질랜드 달러에 비해서는 캐나다 달러 그렇게 초강세로 지금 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원화 보겠습니다. 캐나다 달러 원화 보면은 뭐 900원대에서 저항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90원에 지지선이 있고요. 조금 더 밀릴, 원달러가 떨어지면 조금 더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밀리면 사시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비트코인. 자, 돈이 많긴 많이 모여요. 그동안 비트코인 굉장히 재미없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 그 방송할 때 비트코인 삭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보니까 10,000 넘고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12,000선 계속 이런 어떤 모습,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관심을 한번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조정, 그 전날 조정 받다가 다시 1970원, 이제 1200선이 거의 뭐 2000선이 거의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때 조금 차익 실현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국제금융시장 서울 외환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